김정숙 여사와 SK그룹 회장 딸인 최민정 중위, 그녀들이 사는 법 얘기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대통령의 아내 그리고 회장님의 딸이 아닌 스스로의 존재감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그녀들의 이야기를 저희가 뉴스특급에서만큼 저희가 특별히 재구성을 해봤습니다. 제 오른쪽에 허성무 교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사진에 보고 계신 게 바로 김정숙 여사가 직접 곶감을 손질하는 모습을 함께 보고 있는데, 청와대 경내에 있는 감나무에서 딴 거를 김정숙 여사가 직접 손질한다. 원래 과거 전직 그 영부인들이나 지금 뭐 대통령의 부인들한테는 이렇게 딱히 떡 떠오르는 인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청와대 경내에 지금 감나무가 한 25그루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감이, 예, 감은 그리 특별히 관리를 안 해도, 예, 이제 많이 열기도 하고 또 좀 남고 그렇죠.
아, 25그루네.
특히 곶감을 이제 생산하는 감나무는 특별 관리를 안 해도 감이 잘 달립니다. 근데 이것을 땄는데 그럼 뭐 어떻게 할 거냐? 곶감으로 만들 수밖에 없죠. 아니면 이제 감홍시가 되도록 기다렸다가 먹거나 뭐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이제 김정숙 여사님이 좀 부지런한 편이에요.
예.
굉장히 부지런하고 손수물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직접 이제 감을 씻어서 깎아서 말린 그런 건데, 물론 이제 여사님이 저렇게 직접 나서서 많이 하다 보면은 옆에 사람도 조금씩 거들 수는 있겠죠.
예. 예.
그러나 이제 주도적으로 본인이 많이 하셨고, 감 딸 때는 감나무가 좀 높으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좀 장대도 필요하고, 감을 딸 때는 이제 대통령께서도 조금 거들어 주셨다는 그런 후일담이 있습니다.
그러게요. 예.
예.
예, 뭐 실제로 허 소장님께서는 김정숙 여사의 음식도 맛보셨다고 말씀해 주셨었는데, 예.
그렇죠. 손이 좀 큽니다. <laughs> 음식이 아주 푸짐하게 많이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고, 음식 맛도 괜찮은 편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음식의 소재를 고를 때도 이제 본인이 직접 그래서 골라서 음식을 장만하고 하니까 이것이야말로 이제 뭐 영부인의 어떤 음식 정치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뭐 저도 사실 음식 정치라는 질문을 드리고 싶어서 질문을 드린 건데, 뭐 과거 미국 교민들에게도 직접 음식을 대접하기도 했었고 정치인들에게 음식 대접하는 거 굉장히 익숙한 일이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문 대통령이 가장 어려울 때가 당 대표로 계실 때 당내 갈등이 많았죠. 그리고 최고위원들하고도 갈등이 격화됐는데 그때 이제 최고위원들을 다 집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본인이 노량진 수산시장에 가서 다 이제 직접 식재료를 사와서 음식을 만들어서 그래 대접을 했고, 그때 뉴스에 크게 화제가 됐고, 소주잔과 음식을 함께 하는 그 최고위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뭔가 좀 화합이 돼가는 것이 아닌가.
기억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좀 이렇게 아주 뭐 스킨십이 강하고 그런 스타일이 과거에 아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아주 잘 보완해 주지 않았느냐. 특히 이제 간장게장 말씀하셨는데 미국에 계신 교포분들이 가장 그리워하는 고국의 맛, 그럼 간장게장이랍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그걸 이제 파악을 하고 간장게장을 준비해 가셨다고 그럽니다.
예.
지금까지는 뭐 곶감, 요리, 게장 얘기했는데 이번엔 좀 스케일이 다릅니다. 화면 같이 보시면 김정숙 여사가 과거에 저 양산 자택 보도블록도 저 인건비 아까워서 본인 직접 벽돌로 사다가 깔았다고 하는데 하재근 평론가, 저 정도면 스케일이 좀 다른 거 아닌가.
예. 그렇죠. 보통 벽돌 까는 거 정도까지는 가정주부들이 잘 안 하는데 양산자택에 보도블럭을 이제 깔려고 하는데 의외로 인건비가 많이 나오더라라고 해서 김정숙 여사가 본인이 직접 깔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그 사실을 뒤늦게 알고 아니 이런 일은 나랑 같이 해야지 왜 혼자 했느냐라고 화를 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김정숙 여사 스타일이 이렇게 뭐 집안에서 다소곳하게 조용히 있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뭔가 일이 눈에 띄면 바로 팔 걷어붙이고 내가 직접 해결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씩씩한 모습만 있는 게 아니라 무뚝뚝한 이 경상도 남편과 사는 것에 대해서 고충을 이렇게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문재인 후보가 상당히 진지하잖아요. 진지할 때만 진지해야 되는데 시종일관 노상, 언제나 진지해요. 이 남자하고 사는 게 정말 행복하다, 이런 것을 제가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말없이 집에서 그냥 별일 없으면은 막 재밌게 괜히 이야기를 막 했어요. 이게 이제 30년을 지나다 보니까 이게 일상처럼 돼서요. 남편 진지성을 제가 보완하는 거죠. 인간적인 면에서.
예, 뭐 김 기자님, 뭐 말씀 김정숙 여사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과거에는 문재인 대통령과 일종의 기싸움을 했나 봐요. 근데 뭐 절대 밀리지 않았다, 뭐 이런 사례가 전해지기도 하더라고요.
밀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벽돌까지 다 혼자 <laughs> 까신 분인데 과거에 그래도 벽돌을 깔았던 힘은 있지만 과거에 둘째 아이를 낳았을 때는 아이를 돌보고 양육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었다고 해요. 어느 날은 좀 남편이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외면하고 있는 남편에게 좀 너무 힘드니까 아이 좀 같이 보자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별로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누워서 자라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어필을 하면서 좀 아이 좀 같이 돌보자고 하는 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냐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했더니 그럼 디비 자라 라고 <laughs> 문재인 대통령이 그 당시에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에 지지 않고 그냥 김정숙 여사는 누워서 잤다고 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저희가 김정숙 여사의 면면과 에피소드를 보면 지금까지 이제 청와대 안주인의 면모와는 조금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허 교수님, 정치권에서는 좀 비판의 목소리도 있어요. 분명히. 저 야당에서는 아니 도대체 민생을 좀 돌보고 이렇게 뭐 퍼포먼스만 하는 거 아니냐, 할 일이 그렇게 없냐라는 목소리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뭐 대통령 영부인에게 뭐 그런 요구를 하는 것 자체가 조금 과한 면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류여해 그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이 지금 최근에 두 번 연속으로 지금 시비를 걸고 계신 건데 사실은 뭐 안 그래도 될 시비를 걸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다른 구설로 크게 지금 이제 위기에 몰려 있다 보니까 또 이제 그 구설을 피하기 위해서 그런 듯한 그런 느낌도 있는 건 사실인데 어쨌든 뭐 대통령의 부인이라는 자리가 어떤 형태로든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또 거기에 대해서 호불호를 나타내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왜냐하면 잠시만 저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 저 말춤을 추는 장면을 갖다가도 또 야당의 이제 그 지도부가 그렇죠.
홍준표 대표가 예, 그렇죠. 비판을 했습니다. 했는데 저 말춤 추는 모습도 이제 본인이 먼저 춘 게 아니고 필리핀 교민들과의 그 만남에서 이제 평창 올림픽에 대한 이제 이렇게 홍보가 있었고 또 거기에 대한 홍보대사들이 저걸 시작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부인이 그게 좀 맞춰준 거죠, 분위기에. 그런 정도였는데 저것을 무슨 뭐 큰 엄청난 잘못을 한 것처럼 이렇게 정치적으로 너무 공방에 끌고 들어가는 것은 공감을 얻기가 좀 어렵다 보고요. 또 뭐 유해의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감 깎는 모습, 씻는 모습 이런 거 다 보여주지 왜 그러느냐 이렇게 시비를 걸었죠. 근데 실제 감 깎고 있는 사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정치적으로 시비를 안 걸어도 될 일을 걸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해서 약간 안타까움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희호 전 여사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대한민국 여성운동에 사실은 뭐 효시 같은 분 아닙니까? 영부인 시절에 이제 그런 부분에 좀 적극적으로 나섰던 건 사실이죠. 그 외에 대부분의 영부인들은 뭐 그렇게 정치적인 일을 하지는 않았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 오히려 현모양처의 모습을 보여주는 저 모습도 괜찮다고 봅니다. 왜 우리가 저런 모습은 지금 보기에 참 어려운데 과거 대가족제에 살다 보면 큰어머니든 작은어머니든 또는 고모든 누군가는 집안에 저런 분이 한 분은 계시죠. 그래서 뭐 어렵고 힘들고 또 따뜻거리는 일을 나서서 하는 오히려 그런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 김정숙 여사 관련해서 저희가 화면을 쫙 모아서 보니까 지금까지 이제 문 대통령이 취임한 지 이제 1년이 채 안 됐는데도 엄청 많은 여러 가지 그 본인들의 저 행보를 보였군요. 저 주제 한번 보실까요? 그녀들이 사는 법 김정숙 여사 편을 봤다면 저 하재근 평론가 최태원 회장의 딸 최민정 중위가 제대를 전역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벌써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SK 경영에 참여할지 안 할지를 놓고도 벌써부터 회자가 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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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제 최민정 중위가 워낙 화제가 됐었고 이분이 재벌 오너가 자녀로 태어나서 NLL 근무하고 아덴만 파병 나가고 이런 일도 하다 보니까 국민들이 재벌가 오너 집안에서 태어나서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저렇게 일을 열심히 하느냐, 굉장히 이미지가 좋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최민정 중위가 SK의 어떤 사회적 이미지를 개선하는 쪽으로 회사에서 일을 할 수도 있다. 아니면 군대에서 리더십이 상당히 고양이 됐기 때문에 그게 또 기업 경영에 접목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예측이 나왔었는데 실제로 어떻게 될런지는 두고 봐야 알고 지금 30일 날 전역을 한다고 하는데 일단 군대 마쳤으니까 여행부터 가겠다. 여행 갔다 와서 회사 어떻게 할지는 생각해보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걸로 봐서는 일단 부정은 안 하는 거죠. 부정을 안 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는 좀 회사 경영에 참여할 의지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뭐 더 뒷받침해주는 내용이 나오는 게 실제로 최민정 중위가 베이징 대학교에서 경영학과를 수료를 했더라고요.
예.
이 점을 비추어 봤을 때 경영에 굉장히 관심이 있을 것이다.
예.
뭐 이런 추측들이 있어요.
예, 베이징 대학교까지 가서 공부를 한 게 있는데 그리고 어머니인 노소영 광장이 상당히 여장부 스타일이고 뭔가 리더십이 있다.
예.
그리고 지적으로도 옛날에 뭐 공대 여신이라고 할 서울대에서 그런 말을 들을 정도로 상당히 지적으로 뛰어나다.
예.
그 유전자를 받았다면 본인이 상당히 사회적으로 활동할 의지가 있지 않겠는가. 그리고 군대 가기 전에도 회사를 작게나마 창업을 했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아, 맞아요. 예.
예.
회사 경영에 대한 의지는 아무래도 있지 않겠는가라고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워낙 이 소말리아 해역에서 본인 이제 군 생활도 했고 중위로 임관한 것 자체도 큰 화제가 됐었기 때문에 그 재벌가의 딸에 대한 관심이 좀 더 뜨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 그녀들이 사는 법 두 인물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뉴스특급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되게 보도블럭을 이제 깔려고 하는데 의외로 인건비가 많이 나오더라라고 해서 김정숙 여사가 본인이 직접 깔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그 사실을 뒤늦게 알고 아니 이런 일은 나랑 같이 해야지 왜 혼자 했느냐라고 화를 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김정숙 여사 스타일이 이렇게 뭐 집안에서 다소곳하게 조용히 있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뭔가 일이 눈에 띄면 바로 팔 걷어붙이고 내가 직접 해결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씩씩한 모습만 있는 게 아니라 무뚝뚝한 이 경상도 남편과 사는 것에 대해서 고충을 이렇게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문재인 후보가 상당히 진지하잖아요. 진지할 때만 진지해야 되는데 시종일관 노상, 언제나 진지해요. 이 남자하고 사는 게 정말 행복하다. 이런 것을 제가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김정숙 여사와 SK그룹 회장 딸인 최민정 중위, 그녀들이 사는 법 얘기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대통령의 아내 그리고 회장님의 딸이 아닌 스스로의 존재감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그녀들의 이야기를 저희가 뉴스특급에서만큼 저희가 특별히 재구성을 해봤습니다. 제 오른쪽에 허성무 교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사진에 보고 계신 게 바로 김정숙 여사가 직접 곶감을 손질하는 모습을 함께 보고 있는데 청와대 경내에 있는 감나무에서 딴 거를 김정숙 여사가 직접 손질한다. 원래 과거 전직 그 영부인들이나 지금 뭐 대통령의 부인들한테는 이렇게 딱히 떡 떠오르는 인상은 아닙니다. 예.
예, 뭐 실제로 허 소장님께서는 김정숙 여사의 음식도 맛보셨다고 말씀해 주셨었는데, 예.
그렇죠. 손이 좀 큽니다. <laughs> 음식이 아주 푸짐하게 많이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고 음식 맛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음식의 소재를 고를 때도 이제 본인이 직접 그래서 골라서 음식을 장만하고 하니까 이것이야말로 이제 뭐 영부인의 어떤 음식 정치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뭐 저도 사실 음식 정치라는 질문을 드리고 싶어서 질문을 드린 건데, 뭐 과거 미국 교민들에게도 직접 음식을 대접하기도 했었고 정치인들에게 음식 대접하는 거 굉장히 익숙한 일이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문 대통령이 가장 어려울 때가 당 대표로 계실 때 당내 갈등이 많았죠. 그리고 최고위원들하고도 갈등이 격화됐는데 그때 이제 최고위원들을 다 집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본인이 노량진 수산시장에 가서 다 이제 직접 식재료를 사와서 음식을 만들어서 그랬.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청와대 경내에 지금 감나무가 한 25그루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감이, 예, 감은 그리 특별히 관리를 안 해도, 예, 이제 많이 열기도 하고 또 좀 남고 그렇죠.
아, 25그루네.
특히 곶감을 이제 생산하는 감나무는 특별 관리를 안 해도 감이 잘 달립니다. 근데 이것을 땄는데 그럼 뭐 어떻게 할 거냐? 곶감으로 만들 수밖에 없죠. 아니면 이제 감홍시가 되도록 기다렸다가 먹거나 뭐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이제 김정숙 여사님이 좀 부지런한 편이에요.
예.
굉장히 부지런하고 손수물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직접 이제 감을 씻어서 깎아서 말린 그런 건데, 물론 이제 여사님이 저렇게 직접 나서서 많이 하다 보면은 옆에 사람도 조금씩 거들 수는 있겠죠.
예. 예.
그러나 이제 주도적으로 본인이 많이 하셨고, 감 딸 때는 감나무가 좀 높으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좀 장대도 필요하고.
그러게요. 예.
감을 딸 때는 이제 대통령께서도 조금 거들어 주셨다는 그런 후일담 대접을 했고, 그때 뉴스에 크게 화제가 됐고, 소주잔과 음식을 함께 하는 그 최고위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뭔가 좀 화합이 돼가는 것이 아닌가.
기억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좀 이렇게 아주 뭐 스킨십이 강하고 그런 스타일이 과거에 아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아주 잘 보완해 주지 않았느냐. 특히 이제 간장게장 말씀하셨는데 미국에 계신 교포분들이 가장 그리워하는 고국의 맛, 그럼 간장게장이랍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그걸 이제 파악을 하고 간장게장을 준비해 가셨다고 그럽니다.
예.
지금까지는 뭐 곶감, 요리, 게장 얘기했는데 이번엔 좀 스케일이 다릅니다. 화면 같이 보시면 김정숙 여사가 과거에 저 양산 자택 보도블록도 저 인건비 아까워서 본인 직접 벽돌로 사다가 깔았다고 하는데 하재근 평론가
예.
예.
저 정도면 스케일이 좀 다른 거 아닌가?
그렇죠. 보통 벽돌 까는 거 정도까지는 가정주부들이 잘 안 하는데 양산자택